어, 무겐 팀리그 시즌 일 삼 라운드 S조 어, 던전드래곤 팀과 킹오파이터 일레븐 팀의 일 차전 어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던전드래곤 팀 공식전 육 승 일 패, 그리고 개인전 이십삼 승 십오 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, 킹오파이터 일레븐 팀 어, 공식전 칠 승 일 패, 그리고 개인전 이십육 승 구 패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. 이 두 팀은 예전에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, 그때 킹오파이, 어, 킹오파이터 일레븐 팀이 일 대 영으로 이제 한번 승리를 거둔 바가 있기 때문에 어, 상대 전적에서 이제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죠. 어, 그래서 시작하면서, 어, 블루마리 선수 어마어마한 압박을 가지고 있어. 상당히 이게 아프거든요. 어쨌든 뭐, 어, 블루마리 선수도, 어, 이번 시즌 첫 출전이라고 봐야 되는데, 어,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. 다만 저 스피포를 너무 지나치게, 어, 남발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어, 근데 또 잘해주고 있는 게 어쨌든 맞추기만 하면은 그대로 슈퍼 캔슬로 이어지기 때문에, 어, 어떤 부분에서는, 어, 상당히 잘해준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근데 너무 지나치게 남발을 하다 보면 아프거든요. 뭐 그래도, 어, 이 두 팀의 경기는, 어, 전반적으로 이제 던전드래곤 팀이, 어, 예전에 주전들을 다 빠진 상태에서 펼쳤기 때문에, 어, 이번이 제대로 된 어떤 진검승부가 아닐까, 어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뭐 어쨌든, 어, 이겼거든요. 자, 어, 일단은 킹오파이터 일레븐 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고, 어, 뭐 어쨌든 간에 블루마리 선수가 상당히 좀 재미를 보고는 있어요. 이 중요한 거는, 어, 던전드래곤 팀이, 어, 블루마리 선수를 쓰러뜨리지 못할 경우에는 에조올덴 선수 혼자서 이 네 명을 쓰러뜨려야 되거든요. 이게 어마어마한 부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가급적이면은, 어, 한 명이라도 좀 제 몫을, 어, 제대로 해놔야, 어, 좋은 경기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어, 근데 이 블루마리 선수가 워낙 지금 강하게 지금 압박을 내고 있기 때문에, 어, 던전드래곤 팀 입장에서는 이 경기 상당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. 어, 어쨌거나 블루마리 선수, 어, 벌써 투 킬 정도를 달성해주면서, 어, 나름대로의 재미를 좀 보고 있고요. 뭐, 오고 선수도 아무래도 좀 어려운 상대를 만났을 가능성이 높아요. 거기다가 이 블루마리 선수가, 어, 압박과 연속기를 상당히 잘 활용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빨리 끝내놔야 되거든요. 어, 어쨌거나 좀 일단 급한 불을 끄기는 껐는데, 야, 블루마리 선수 상당히 무서운 경기를 보여주면서, 어, 강하게 위협을 했었어요. 일단은 뭐 블루마리 선수가 투 킬 이상 달성해놨기 때문에 뭐 충분히 해볼만하거든요. 어, 저 신고 선수 상당히 아파요. 뭐 오랜만에 이제 출전을 했는데, 어, 상당히 멋있네요.
어, 이렇게 되면, 어, 삼 대 일로 확실하게 이제 킹오파이터 일레븐 팀이 앞서가는 구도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. 어, 어쨌거나 지금 체력이 별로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에저골든 선수도, 어, 남은 세 명을 당해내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. 어, 이거는 좀 타격이 커요, 지금. 어, 시바 선수. 일단 뭐 잘 피하기는 했는데, 어, 이제 스켈레톤도 상당히 위협적이고요. 어, 태그를 했어요, 태그를. 어, 모모코 선수를 일단 태그를 하긴 했는데, 어, 좀 워낙 지금, 어, 에저골든 선수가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고, 뒤에도 스켈레톤 선수가 계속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. 이 둘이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모모코 선수, 이거 좀 아프겠는데요. 어, 근데 중요한 거는 너무 붙기만 할 게 아니라, 어, 뭔가요? 이게 어마어마한 연타를 날려주고 있어요. 와, 뭔가, <laughs> 와, 이런 경기가 나오나. 아, 두 선수 어마어마한 호흡을 보여주면서 에저골든 선수 한 방에 보내버렸어요. 아, 사 대 일로 킹오파이터 일레븐 팀이, 아, 기분 좋게 일 승을 따는 상황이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 차전도 상당히 해볼만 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자, 아, 이 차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